우리 어릴 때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응? 한밤중에 응? 술 한잔 먹고 응? 급해가지고 응? 큰 차 뒤에서 볼일 보고 있는데 응? 차가 떠나면 이게 이제 당황스러운 거고, 그 다음에 황당한 게 뭔지 알죠? 그 차가 후진해서 백할 때. 자, 유튜버에게 있어서 실컷 다 녹음했는데 녹음이 잘못돼서 다시 녹음해야 될 때, 이거는 이제 황당과 당황을 합쳐놓은 겁니다. 아, 지금 두 번 녹음합니다. 아, 골이 지끈지끈. 자, 여러분, 새로운 썸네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자, 활, 최종병기 활. 음? 이 감독이 여러분 아시죠? 명랑 이순신 그 시리즈 만든 감독. 자, 여기 밑에 글 보이세요? 물같이 기다린 후 불같이 매도하고 바람처럼 떠나라. 크, 초창기 저희 에스티매매법 슬로건이었어요. 물같이 기다린 후 불같이 매도하고 바람처럼 떠나라. 참 잘 만든 영화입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다면 꼭 보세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났습니다. 어제 제가 커피 먹고 새벽 세 시간 넘게 잤잖아요. 자, 일어나면 제일 중요한 건 뭐라 그랬죠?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세 가지 관점에서 나 지금 컨디션이 어떤가? 신, 일단 체력적으로, 피지컬, 멘탈적으로, 그 다음에 정서적으로. 세 가지 딱딱딱딱딱 했을 때 또 연휴 때 푹 쉬었으니까 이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서 또 강인한 전투력이 상승이 되잖아요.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지켜봤습니다. 일단 어저께 테슬라는 올렸다가 내린 것까지 봤잖아요. 그렇죠? 계속 그냥 저항선 지지선만 긋는 거예요. 이렇게 딱. 그리고 이제 장이 시작이 됐습니다. 야, 여러분 오늘 테슬라 장 시작했을 때 보셨어요? 어, 대박이었어요. 막 전쟁 쫙 말아올리고 쫙 내리고 막 손이 근질근질했지만 참았습니다. 팀장이 돼가지고 포모하면 되겠어? 막 이렇게 하면서 참았어요. 그리고는 한 번, 두 번 해서 저항선 지지선 자꾸 제가 긋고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을 보여드렸죠. 오늘 제가 카톡방 세 군데를 다 관리하면서 정확하게 여기서 매수 자리 들어가서 매도 자리 넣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제가 톡방에 남겨드렸죠. 그랬더니 바로 매도하고 바로 이렇게 떨어지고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트레이딩의 기본은 준비다. 저항선 지지선만 정확하게 그으면 익절과 손절이 어렵지 않다. 이거대로만 하면 되니까. 심지어 제가 세 군데 카톡방을 관리하면서 매매를 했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카톡방에 제가 나온 어진 글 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때 매도했잖아요. 그리고 매도 이유를 썼죠. 어, 메시, 메시, 축구계의 신 메시에게 배우는 반박자 빠른 매도 타이밍. 좀 뭐 이렇게 막 지지지하다 갑자기 확 내려버리면 이런 매도가 갑자기 출현하면 뭔가 다 토해내고 물리잖아요. 그래서 뭐 요거 좀 해서 얼마나 더 먹겠다고. 올라가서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지지지지 할 때는 일단 매도. 오케이. 그리고 지켜보고 있다가 요 지지선, 요 지지선이 지지가 안 되고 꺾일 때. 근데 이미 이때는 어떤 때였느냐? 시장의 전체적인 에너지가 빠질 때였어요. 우리 공부했잖아요. 거래량 줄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정확하게 그대로 이렇게. 여러분 우주여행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뭘 우주여행 멤버십은 매일 이렇게 해드리지는 못하죠. 이건 A반, 거의 A반은 매일. 그 다음에 조금 날짜 빼서 챔피언, 그 다음에 또 빼서 가끔씩 제가 우주여행 멤버십 반에 이거를 올려드립니다. 따라서 하셔도 수익 나시죠. 아, 우주여행 멤버십 너무 좋아요. 어, 무엇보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저는 지금 막 어, 미국, 한국, 영국, 막 그냥 미국에서도 막 타주. 아, 제가 왜 이걸 좋아하냐면, 응? 왜 이걸 좋아하냐면 오늘 아침에 우리 챔피언반의 포로 학생이 있거든요. 뉴저지 쪽에 사는, 그쵸? 폴, 뉴저지 쪽 맞죠? 네. 사는 우리 폴이랑 통화, 통화가 아니라 카톡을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주말 동안에, 응? 코스코 탐방한 걸 보고 저한테 참고하라고 이 사진을 딱 보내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폴 학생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유통, 저쪽 물류센터, 저쪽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쪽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죠. 이제 지금 쌍둥이 아빠인데, 팀장님 맞은편이 아마존 물류 창고인데요. 아침부터 이 아마존 트럭이 스무 대가 섰습니다. 이 사진 이렇게 보내온 거예요. 보이시죠? 실시간. 아, 날이 흐리네. 그래서 제가 이제 바로 들어갔습니다. 오, 그 작년 대비 많은 거야, 적은 거야? 그쪽 소식 좀 전해줘. 했더니 폴이 바로 실시간 카톡이 왔습니다. 작년 대비로는 작은 거예요. 작년에는 폴리스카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테무 이야기도 하고 몇 가지 얘기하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자, 이런 데이터들이 전 너무 좋죠. 응? 여러분, 이런 데이터들이 너무 좋죠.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개이론 아시잖아요. 개가 아무리 날뛰어도 결국은 개 목걸이에 걸린 개는 주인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이냐? 실물 경기를 능가할 수는 없어요. 주식시장이 아무리 육 개월 앞 선행지수를 하더라도 지금 뭐 시장이 좀 미쳐 날뛰어가지고 막 정신없이 하는데 결국은 따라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미국 전역, 그다음에 전 세계도 마찬가지죠. 영국이 얼마나 중심지입니까? 기억하시죠? 코로나 터졌을 때 중국, 그 다음에 영국, 그 다음에 유럽, 그 다음에 미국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영국은 일종의 선행지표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씨, 뭐 이유라든지, 그렇죠? 그 다음에 영국 중앙은행 연준들의 발표를 또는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늘 어, 참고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아무튼 그랬는데요. 오늘 영상 좀 재밌어요. 아침에 딱 봤더니 어펌이 날아가더라고요. 이제 딱 보니까 야, 손이 근질근질 들어가 마라 하면서 반성을 했죠. 내가 미친놈이지. 커피를 그렇게 퍼먹고 새벽 세 시 반에 자가지고. 근데 이럴 때 들어가서 이제 물린 흑역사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안 들어가요. 아, 그래도 팀장이 됐는데 원칙을 지켜야죠. 안 들어가는데 날아가는 걸 바라보는 마음은 상당히 쓰립니다. 제가 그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눌, 눌림목 있을 때 들어가고 싶은 충동을 또 참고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오, 핀비즈를 봤더니 어, 좀 내려갔는데 어디 갔어? 와, 여기 지금 어펌이 여기까지 올라왔네. 이것 봐라. 아, 잠깐 어디 갔어? 아, 나 큰일 났네 이거. 아, 제가 지금 뭔, 뭐, 뭐 어떤 종목 찾고 있냐면요. 와, 이거 사라졌네. 그새 사라졌네. 여기에 좀 전 영상에 나온 씨에이피티라는 종목이 카트가 딱 보이더라고요. 카트. 여기서 한번 쳐볼까요? 이십팔 퍼센트. 근데 왜 사라졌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네요. 그렇죠? 이십팔 퍼센트. 근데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인스타카트. 이야, 어쩐지. 그래, 다음 내년도 불프 때는 내가 꼭 잡으리라. 인스타카트랑 어펌. 그럼 메모를 딱 해뒀죠. 그리고는 여러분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항상 크로스 체크. 위블에서 카트를 딱 쳤어요. 그랬더니 어? 뭐야? 마이너스? 아니, 아까는 이십 몇 프로였는데. 네, 발견하셨죠? 맞습니다. 잠이 들깬 팀장 R을 P로 본 겁니다. 이 우째 이런 일이. 얘는 카트가 아니에요. 씨에이피티에 뭔 종목인지도 몰라요. 뭐 building material 어쩌고저쩌고 써있네. 유나이티드 킹덤 영국 쪽. 헛개비를 본 거죠. <laughs> 근데 여러분 만약에 급하게 크로스 체크 안 하고 그냥 해가지고 샀다고 한다면 제대로 물렸겠죠. 크로스 체크 하면서 아, 내가 마탱이가 갔구나. 그래서 차분하게 했다가 요 자리, 요 자리 매수 들어가서 익절하고, 그리고는 이제 계속 카톡으로 오늘은 생중계 해드려요. 여기서 제가 광고 미주놀 멤버십, 우주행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다시 한번 단톡방으로 초대돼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매일매일 하지는 않습니다. 에이, 매일매일은 안 되죠. A반은 매일매일, 그 다음에 챔피언, 그 다음에 여기 두 번 광고라고요. 중요한 광고니까 또 하는 겁니다.
오늘은 좀 운이 좋아서 음 제가 분석한 대로 종목이 가고 있지만 지금도 계속 가고 있잖아요. 테슬라가 가는 이유는? 가는 이유는 맞습니다. 사이버트럭. 이제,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죠? 예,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와, 목요일 진짜 대단하겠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예. 다시 세 시간에서 다시 한번 다루겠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일주일 마쳤습니다. 늦게 잤기 때문에 예, 계획대로 저는 오늘 장끝싸움에서 한번 지켜볼 예정이고요. 오늘 채권 경매 몇 개 있었는데 별 그닥 시장이 그닥 시장이 별 움직이진 않았어요. 여기 한번 볼까요? 다 열한 시, 열한 시거든요. 요때. 열한 때. 네, 열 시 반, 열한 시 반에 경제 지표가 있었고 커뮤니티 안에 올려드렸죠. 이건 아니었어요. 근데 아무튼 매도 물량이 출현하면서 시장이 훅 빠지는, 그렇죠? 중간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 요까지. 여러분, 전 세계에 흩어진 미주놀 특파원 분들이 전해주는 데이터는 미주놀의 빅데이, 빅데이터에 계속해서 누적이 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우리 코스톨라니 할아버지도 그런 얘기를 하셨지만 결국 주식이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게 되는 현실 데이터 해석만 잘하면 굉장히 중요한 매매, 트레이딩을 하든 스윙을 하든 장투를 하든 귀한 자료가 된다는 사실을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까요? 뭐 베드앤배스 비욘드 같이 뭐 비비비와이죠. 결국 파산하는 기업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종목들이 가는 거 봤습니까? 일시적인 squeeze나 dead cat bounce가 나서 올라가지 결국은 사라지잖아요. 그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물 경제를 이기는 주식은 없습니다. 우리 피터 린치 선생님이 이야기하듯 상식의 능력을 믿어라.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